안녕하세요. 유튜브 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어쭈비니입니다. 여러분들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어떻게 하면 수익 창출을 빨리 얻을 수 있을지 고민을 많이 하실 건데요. 유튜브 수익 같은 경우 유튜브 영상 조회수 광고 수익, 실시간 방송 슈퍼챗 후원, 영상의 슈퍼땡스 후원, 채널 멤버십 가입 유도, 쇼핑몰 운영, 기타 외부 협찬 광고로 인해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유튜브로 수익 창출하기 위해선 달성 조건이 있는데요. 구독자 오백 명과 지난 일 년간 공개 동영상의 유효 시청 시간이 삼천 시간을 달성하거나 구독자 오백 명과 지난 구십 일 동안의 공개 쇼츠 동영상 유효 조회수가 삼백만 회가 넘으면 수익 창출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수익 창출을 하게 되면 첫 번째, 실시간 방송의 슈퍼챗 후원, 두 번째, 영상의 슈퍼땡스 후원, 세 번째, 채널 멤버십 가입 유도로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영상에 달린 광고 수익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렇다면 영상 조회수에 대한 광고 수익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구독자 천 명과 지난 일 년간 긴 형식의 공개 동영상의 유효 시청 시간이 사천 시간이 넘거나 구독자 천 명과 지난 구십 일간 공개 쇼츠 동영상의 유효 조회수가 천만 회가 넘었을 때 유튜브 영상에 대한 광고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조건을 달성하고 애드센스 신청을 한 후 승인을 받으면 승인받은 날로부터 발생한 영상 조회수 광고 수익이 발생하게 됩니다. 승인 받기 전에 조회수 백만 회가 넘는 영상이 있다 하더라도 광고 수익이 영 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승인받고 난 이후에 영상 조회수가 정말 중요합니다. 매달 일 일부터 삼십 일 또는 삼십일 일까지에 발생한 유튜브 수익은 다음 달 이십삼 일부터 삼십 일 이내에 정산돼서 애드센스에 등록된 통장으로 입금이 됩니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해 보신 분들은 수익 창출 애드센스 승인 받기가 정말 어렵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힘들게 애드센스 승인을 받고 유튜브 수익을 얻었는데 한번 승인 받으면 유튜브 채널은 영원히 안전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볼게요. 이십사 년 삼월 일 일에 수익 창출 승인을 받고 삼월 일 일부터 삼월 삼십일 일까지 유튜브 조회수로 수익이 발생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삼월달 수익은 사월 이십삼 일쯤 통장으로 입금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다른 상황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삼월달에 유튜브 수익이 발생한 상태에서 사월 이십삼 일 수익을 받기 전에 수익 창출 정지를 받았다고 가정하면 삼월달 수익은 수익 창출 정지 받기 전에 발생한 수익이므로 사월 이십삼 일에 수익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도 생각하기에 이십삼 일에 받을 수 있어야 정상이잖아요. 하지만 실제로는 입금이 되지 않습니다. 유튜브 가이드 위반 영상을 업로드해서 애드센스 수익 창출 정지를 받으면 그 전달의 수익까지 모두 못 받게 됩니다.
그리고 수익 창출 재신청은 정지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이후에 가능합니다. 재신청할 때는 유튜브 채널에 가이드 위반한 모든 영상을 삭제해야 하며 삭제된 영상으로 인해 시청시간이 부족하게 되면 다시 사천 시간을 채워서 신청을 해야 합니다. 만약 가이드 위반한 영상이 채널에 많아서 모두 삭제하는 경우 새로운 영상을 업로드해도 채널이 노출이 안되고 채널이 망가지게 되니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나서부터 영상을 업로드하기 전에 가이드 위반한 사항이 없는지 확인하고 신중하게 업로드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시 수익 창출 정지를 받을 수 있고 최악의 경우 채널이 삭제가 됩니다. 유튜브 가이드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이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 주소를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다가 궁금한 사항들 영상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